그 문이 내 집이라고 들어오시면서 우리를 그분 안에 끌어다 넣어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가, 자, 단단히 들으세요. 요것은 이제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비밀이 나오는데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두 절 찾아서 읽으시면 지금 여기가 그 안에 들어가는 비밀 열쇠가 나와요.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죄를 다 씻어서 우리를 죄사함받게 하고 우리를 구속시켜 준다. 이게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인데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죄를 다 씻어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구속시키는데 이 그리스도의 피로 어떻게 씻어야 되느냐가 느헤미야 구 장 오 절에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사 단계 회개로 한다. 요것도 어젠가 했어요 한번. 그럼 그 중요한 걸 목사님 한 번만 해가 됩니까? 중요한 게 또 많은 게 우선 고래 놓고 요래 잠깐 잠깐 얘기하면 가면 나중에는 전체 얘기 되게 돼요. 여러분과 저에게 첫째로 내 품 안에 탕자야 돌아오너라 들어오너라 하나님 하셨는데 들어오는 게 첫째다. 그러면 여러분이 잘 아는 누가복음 십오 장의 탕자가 되돌아 들어가는 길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앞에 되돌아 들어가야 되겠는데 그 되돌아 들어가는 길은 그리스도만이 문이다. 어째서 그러냐? 하나님을 만나려면 그리스도 안에 안 들어가고는 못 만난다. 요게 고린도후서 오 장 십구 절이요. 그거 어제가 한번 했어요. 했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시간 관계상 찾진 않고 그 구절만 지금 우선 되는데 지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그 안에 들어가는데 우리가 처음에 뭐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가를 지금 가르쳐주는 비밀이 여기 들어있어요. 그래서 지금 찾은 거예요. 그거는 지금 처음 찾기 때문에. 자, 삼십 절, 삼십일 절 한 목소리로 봅니다. 시작. 내 말이 네 안에. 그러면 네 소원대로 다 된다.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느냐? 그리스도의 피로 회개하는 길밖에 없는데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피로 회개하면은 그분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 이것을 갖다가 구체적으로 자꾸 여러 개를 해줘야 이리 봐도 저리 봐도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구나. 여러분이 그걸 믿음을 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그 저기 가는데 이거 오늘 지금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한 거는 신학에서 비밀 속에 하는 것 중에 한 부분이요. 우리 신학교 삼 사 신학생들이 하는. 그러면 그것까지 왜 오느냐? 여기 목사님들이 많이 와 계신게.
이거 항상 여러분이 그 안에 들어가는 길은 물론 그리스도의 피로, 그리스도의 피로 사 단계 회개만 하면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하나님 앞에 자꾸 가까이 가요. 찾아 들어가요. 그러면 그래만 시기 놓으면 되기도 하지만 안 되기도 해요. 자, 집을 지을 때 요렇게 하면 지으라. 그래 놓으면 되기도 하지만 안 되기도 해요. 할 줄 아는 사람은 되게 하는데 모르는 사람은 딴짓 해요. 그래서 그냥 하지 말고 저 위에다 추를 달아서 실을, 추를 내려놓고 그럼 벽돌 쌓아봐라. 똑바로 올라가요. 그냥 쌓아올리라 하면요, 되기도 하는데 어, 높이 올라가면 삐뚤가 딴짓해가 넘어져요. 그러니까 정확한 선은 말씀으로 다 가르치죠. 그래서 너희는, 나기는 우리가 전부 다 하나님께 다 났어요. 창조 때 다 아버지가 만드셨는데 하나님께로 나서 우리는 어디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거 순서를 잘 하세요. 그리스도 예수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서 그리스도를 통해 죄사함을 받고 나서 예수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가는 이 코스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지금 이 말씀대로 따르면요, 저절로 들어가 있어요. 요리 왔습니까? 그 다음 요리 가시오. 요리 가시오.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쏙 들어왔어. 놀랍습니다. 이 들어오고 나면 네가 내 안에 들어오는 게 됐구나. 그 다음에 이제 말씀 안에 이어주는 것만 되면 기적이 막 일어나요. 그 말씀대로 일어나요. 그 복받아 멋있게 삽시다. 그 저한테 와가지고 병 고쳐주세요, 암병 고쳐주세요, 뭐 좀 하세요 하면 내가 고치는 게 아니고 난 아버지 말씀 처방대로 안에 들어오는 거 딱 만들고 그 다음에 말씀으로 병이 왔으면 병 고치는 말씀 딱 주면 그 말씀이 역사에서 병 고쳐버립니다. 그렇게 일본이나 세계 어디 다니면서도 암병 고치는 거 딱 말씀 주고 와서 딱 집회 때 가보면 고치고, 안 그러면 내가 좀 늦으면 전화가 오고 찾아오고 막 선물 가지고 찾아오고 암 다 고쳤다고. 근데 암병 환자들 들고 왔을 때는 바싹 말라 다 죽었는데 고치고 다음 올 때 살이 쪄 온 게 모르겠더라고요. 내가 기니가 해도 난 모르겠어. 당신 전에 들고 온 그 사람이 맞어. 내가 기라 해도 그때는 빅다고 겁질라고 뭐 살이 쪄 나오는 게 모르겠더라고요. 자기들이 찾아와서 기락하니까 알지. 그런 역사가 누구에게? 여러분 지금 다 돼요. 오늘 이대로 하면 다 돼요. 그러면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난 거는 다 맞아요, 우리가. 근데 아담하와 타락 이후 전부 죄인이죠. 로마서 오 장 십이 절 전부 죄인이에요. 죄인 돼서 천국에 못 가고 복도 못 받고 소원대로 안 되는데 거기서 나서 내 안에 들어온 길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들어온다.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그렇게 그리스도의 피로 사 단계 해결하면 예수 안에까지 들어간다. 문은 그것뿐이다. 그렇게 되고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가는 그 길뿐인데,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처음에 그 들어가는 길의 코스가 첫째 지혜. 지혜가 누구냐? 그리스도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다. 그렇게 사 단계 회개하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네가 거기에 하나님 말씀, 그리스도 말씀 여기 통해서 죄를 깨달아 회개하는 지혜를 내가 처음 주니 이 지혜로 회개를 자꾸 하고 있으면 의인이 된다. 의인이 되니 그리스도를 통해서 용서받은 의인이 되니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 예수님은 그 자기의 피로 하나님과 화목 이룬다. 이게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이요. 그렇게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고 화목 이룬다 할 때는 그리스도까지 전부 포함된 소리고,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할 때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인까지 간다. 그 그리스도가 지혜니 지혜로 회개 기도를 하고 있으니 의인이 되어서 의인이 되고 나면 그 뒤에 믿음을 선물로 받는다. 이 믿음 선물로 받으니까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으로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까지 만난다. 이렇게 됐을 땐 네 소원대로 다 된다. 그 길로 들어가는데 그 뒤에 거룩, 구속, 이거는 거룩은 저 뒤에서 굉장한 거 하는 거기 코스다. 그렇게 들어갈 때는 지혜의 이것을 예수님이 줌으로, 예수님이 줌으로 그 길을 우리는 갈 수 있는 길을 그분이 가르쳐줘서 끌고 간다. 그대로 끌고 가는 대로 사 단계 회개만 하고 따라가면 너는 그 안으로 통해서 하나님까지 만나도록 하게 된다. 이거를 줄여서 말하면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이 가게 된다. 가고 난 뒤에 십사, 십오 절에서는 첫째는 그리스도를 네 속에 편안하게 화평을 이루고, 그 다음에는 그 화평이 이루어진 사람만이 하나님하고 화목을 이루고, 이 화목을 이루도록 된 사람만이 다른 사람하고 화목을 이루니 화평을 이루고 화목 이룬 사람들이 모인 것이 교회다. 그래서 교회는 말다툼이 없다.
그래서 말다툼하는 건 지옥행이다. 깨달아집니까? 집안에서도 부부 사이가 안 좋으면 지옥행이다. 그대로 성경에 가르쳐주지요. 그러니 여러분과 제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인이 되고 지혜를 통해서 의인이 되고 의인이 되면 믿음 선물로 받고 믿음 선물로 받은 사람은 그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까지 만나게 된다. 이 하나님 만나고 나면 믿음 선물로 받은 사람에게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절 성령 선물로 준다는 약속이 이루어지게 된다. 그 길로 가서 여러분 소원 다 이루게 된다. 첫째, 네가 내 안에 들어오는 길은 지금 말한 이 코스를 거쳐야 들어가는데 이걸 간단하게 줄인 것이, 자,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찾으세요. 여러분과 저는 다 우리 아들이 성공하도록 이뤄야 되겠다. 이 목표를, 소원을 뒀으면 회개 기도에서 하나님만 만나면 하나님은 죽은 자도 살리고 높이고 낮추고 다 하니까 소원대로 해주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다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는데 하나님 만나는 길은 사 단계 해결하면 만나게 된다. 그게 에베소 이 장 십삼 절이에요. 자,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 과정이 이 그리스도의 피로 사 단계 해결 계속함으로 간다.